어, 일단 지금 저희가 재배하고 있는 작물들은 전부 이제 보조금을 통해서 구입을 되다 보니까요. 어, 일 년 안에는 쪽파, 양파, 아, 쪽파, 상추, 뭐 배추, 대파, 마늘, 고추 이렇게 어, 작물들이 좀 나오고 있는 추세고, 저번 연도부터 고구마가 잘 돼가지고 고구마도 심고 있어요. 어머니 아버님들이 좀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매일매일 이제 논에 <laughs> 활기가 좀 넘쳐서 이제 열매도 잘 맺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늘, 아, 이제 상추가 쫑대가 많이 올라와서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뽑아내면은 다시 한번 상추를 심을 예정이고요. 오늘 마늘 뽑은 곳에는, 어, 이제, 어, 뭘 심어야 될지 또, 어, 참여자분들과 같이 상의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심을 것 같습니다. 어, <laughs> 네. 어, 일단은 이렇게 별 탈 없이, 아무 탈 없이 이렇게 벌레 안 묻은 상추나 이런 마늘 같은 것들 뽑을 때 제일 보람 느끼고요. 어머니 아버님들이 그 힘들어도 그 작물 재배할 때만큼은 되게 활기차시고 되게 기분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런 거 보면 기분 좋습니다. 네, 비가 오더라도 이렇게 하, 하우스가 있다 보니까 하우스에서 좀 활동하는 편이고요. 비가 너무 심하게 오고 태풍이 많이 분다 이러면 당연히 모든 사업단들은 어, 중단이 잠시 됩니다. 그 중단이 된 활동의 일수는 또 다른 날에 채워놓을 수가 있다 보니까요. 한 달에 열 번 해야 되는 근무일 중에, 아, 한 달에 열 번을 해야 되니까 그 사이에 이제 다른 날이 있다고 하면은 그날에 보충이 되는 거고요. 어, 비가 그렇게 심하게 오지 않은 날에는 이제 안에 아무래도 풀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자라요. 그러면은 풀이나 잡초를 이렇게 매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또 재배 작물은 얼마나 돼요?
작물은 뭐 따라서 많은 것도 있고 조금 작은 것도 있지만 대체로 많은 편입니다.
주로 하시는 게요?
지금 보다시피 저기 상추도 지금 몇 분째 가리는 데도 많고, 어디 파도 많이 생산되어 있고, 예, 그리고 이 지금 고기보다는 생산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럼 그걸 나눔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일을 하신다, 그죠?
예, 소문도 좋고, 예, 또 제품도 질도 좋아가지고 가져가는 분들이 아주 만족하고 가져갑니다.
네.
또 우리도 보람을 느끼죠.
네.
지금 뭐 보다시피 저기 고추 모종을 보면은 벌써 약을 한번 치고 하니까네 그렇고, 여기 지금 보면 상추는 조금 옮겨 심기만 심어 놔니까 물만 주고 가물었을 때 조금 쉽죠. 그걸 가려가지고 또 와서 담당자 와서 가고 또 직접 여기 오기도 하거든요. 그럼 우리가 전달식도 하고 그러네.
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따라서 조금씩 구별하실 수 있어요, 작물을?
예, 그렇지. 예.
예, 봄에는.
보면은 이제 알다시피 상추도 넣었고, 여름에 지금은 이제 마늘이 지금 생산이 되고, 파도 아로 그 되고, 자, 작년 겨울에 심어놨던 중에 지금 마늘은 지금 생산이 되지만은 시금치는 저 밑에 지금 고구마 심은 자리에 시금치가 많이 오고 비가 한번 온 게 훅 큰 거를 많이 가져갔습니다.
봄에는 시금치.
생산이 많이 된 거죠. 보기 가면 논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수확량이 많더라고요.
우리 농산물은 손모아 영농으로 화이팅!